안녕하세요, 누렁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시간상 다 하지 못했던 나머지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 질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Q and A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 하면 바로 필라테스랑 자이로토닉이 뭐가 달라요? 차이점이 뭐예요? 이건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아마 필라테스랑 자이로토닉을 같이 하는 센터가 많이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곳에서 일을 했었고요. 먼저 큰 관점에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필라테스는 움직이지 말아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완벽하게 고정을 해놓고 움직여야 하는 부분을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움직이는 거, 이게 좀 중요해요. 움직일 수 있는 만큼. 그래서 움직임이 되게 좀 제한적이에요. 반면에 자이로토닉은 모든 관절을 쫙 열고 움직일 수 있을 만큼 크게, 더 크게 움직이는 거. 거기다가 리듬이 좀 이렇게 같이 들어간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실제로 자격증 준비할 때 음악에 맞춰서 동작해요. 탱고 음악 박자에 맞춰가지고요. 요약을 하자면 필라테스는 stability, 안정성이 되게 중요한 동작이고 자이로토닉은 모빌리티, 움직임이 중요한 동작이에요. 그래서 필라테스랑 자이로토닉은 움직임을 해석하는 데 차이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. 여러분들이 강사라고 가정했을 때 허리가 아픈 사람이 와요. 그리고 또 디스크래, 아니면 협착증이래요. 그러면 필라테스를 권하시겠어요? 자이로토닉을 권하시겠어요? 이러면 이제 또 고민한다고요. <laughs> 정답은 두 가지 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제일 먼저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은 필라테스예요. 요 필라테스. 왜냐면 아팠을 때 병원 가면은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죠? 안정을 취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아프면 뭐다? 안정을 취한다. 그럼 안정성이 중요한 운동은 뭐다? 필라테스다. 이해되시죠? 그럼 또 질문. 질문 많죠? 이해를 돕기 위한 질문이에요. 이번에는 등이 굽었어요. 등이 살짝 굽고 어깨가 말린 분이 왔어요. 그럼 여러분들은 둘 중에 어떤 운동을 추천하시겠어요? 똑같아요. 두 가지 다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먼저 시작해야 하는 운동은 자이로토닉이 되는 거예요. 왜죠? 빨리 대답하세요. 왜냐면 등과 어깨의 움직임이 떨어져서 굳어버렸으니까 반대로 어떻게 해요? 움직임을 줘야겠죠. 움직임이 점점 확장되고 모든 관절을 다 이제 열면서 움직이는 건 뭐다? 자이로토닉이다. 이렇게 설명하면 감이 좀 오시나요? 여튼 앞에서 짧게 설명한 두 가지 운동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나한테 맞는 운동을 더 쉽게 고를 수 있어요. 차이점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특징이에요. 필라테스, 자이로토닉에 대한 특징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은 바로 요가나 필라테스, 자이로토닉 하면 살 빠지나요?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죠, 진짜. 질문 많이 하는 것 중에 이게 원탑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살면서 한 번쯤은 꼭 꺼냈던 말, 이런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딱 말할 수 있어요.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요즘에는 정보가 워낙 많아서 다들 예상한 답일 것 같은데 과장 광고도 많고 이 운동이 효과 있다, 이 연예인이 이걸로 살을 뺐다, 라인이 달라졌다 등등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회원분들과 같이 해본 결과는 이 세 가지 운동을 한다고 해서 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. 물론 있어요. 사람마다 이제 주어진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빠지는 분들 있어요. 근데 제가 말하는 건 되게 일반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운동을 일주일에 오 일은 꼬박꼬박 가. 갈 때마다 두 시간씩 운동을 해. 이러면 당연히 빠지겠죠. 근데 우리한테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잖아요. 저만 해도 일주일에 두 번 운동하면 많이 한다고 저 되게 칭찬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여기서 살 빼는데 중요한 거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. 꼭 기억하세요. 이거는 식단, 그리고 운동, 수면, 이렇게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 비율로 따지면 식단이 육, 운동이 삼, 수면이 일 이렇게 돼요. 숫자로만 봐도 식단이 제일 중요한 거 같죠? 맞아요. 살 뺄 때 제일 빨리 빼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? 라고 하면은 바로 다들 아시잖아요. 안 먹는 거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안 빠진다는 거예요. 세 가지 운동으로 빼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다음에 자세히 이제 설명해 드릴 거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, 이거는. 이런 운동을 하면 살이 안 빠지는구나가 아니라 식단이나 수면, 운동 시간, 운동 횟수 이 디테일한 설정 없이 운동들로만 가능해요 라고 했을 때 단순한 질문에 단순한 대답이 아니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어휴, 오늘 다 했네요. 오늘 두 가지, 세 가지 뭐가 달라요? 살은 빠져요? 했죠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